마음에 드는 거 한 개씩 올려놔 보세요. 이 부부 결혼식에 선물로 주고 싶은 거.
커피.
아까는 이제 제일 꼴찌부터.
송미.
꼴찌부터 갖다.
이건
네, 그거 물. 그 다음에
아니, 이거 이쁘길래.
커피 먹어요. 커피 주세요. 커피 하나 주세요. 또 민정이는 짝대기. 그거를 뭐 하려고? 뭐 하라고?
내가 있잖아요.
짝대기 안에
남편이 빡칠 때 안에
어머머머.
우리 동네 둘레길 만들기 우동들 아이들은요, 전호습지에서 줍킹을 했습니다. 줍킹이라는 것은 걸으면서 줍는 것인데요. 전호습지는 한강 하구로 쓰레기가 많죠. 그래서 가끔 들어가서 쓰레기를 주워왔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요즘 뜸했습니다. 그런데 인천 서구하고요, 계양구하고 김포시가 아라뱃길을 활성화하는 이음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네 둘레길 만들기 우동들 아이들이 전호습지 쓰레기를 주워서 그 쓰레기를 가지고 미술작품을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쓰레기가 필요하니까 들어갔었어요. 평소하고 달리 전호습지는 굉장히 조용했고요. 많은 사람들이 집에서 쉬고 있어서 우리들은 몰래 몰래 들어가서 여러 가지 쓰레기를 주워왔습니다. 어느 쓰레기든 마찬가지겠지만 깨끗하지 않았고요. 또 여기는 페트병하고 어구들이 많았습니다. 이 김포의 특징, 세면이 강과 바다로 둘러싸이는 특징을 살려가지고 어구들을 활용해서 예술작품, 미술작품을 만들 것인데요. 그 가져온 쓰레기를 분리하고 무엇을 만들까 하는 그런 토론의 장이 열렸습니다. 우리 동네 둘레길 만들기 청마단, 봉사단 정말 정말 수고했어요. 전호습지는 우리가 반드시 살려야 할 우리 동네의 명소 명물이죠. 우리 다 같이.